님 그냥 한, 어, 빼봐요. 어. 아, 상황상이 이거네. 님 연타해봐요. 저 키보드 손 뗐거든요?
아, 이거네. 그렇지. 무조건 있어야지. 아! 이거 야스오 기본 스킨 컨트롤 삼이 피리 부는 거거든요? 둘이 같이 해서 연주하는 건가 보네. 개환장이다. 멀리서. 큐.
<laughs>
<laughs>
슬픔이 사라진다면 아자카나 역시
두 개? 한 개?
타운산을 한 번에 두 개를 먹는 챔피언이네.
맞이할 거다.
어쩔. 아이고, 이거.
저희 장막이나 이런 거 생길 때까지는 좀 힘들 것 같네요.
예. 그냥 깝치다간 바로 그냥 poking해요. 다다닥 해가지고서 피가 너덜너덜 걸레짝처럼 될 것 같아.
음.
그래서 도망가. 한 개 먹으면 이래. 그런 경우는 바로, 아, 아니네.
악마의 형상은 다양하지.
삼 렙 때 조금 깝치죠. 아이고. 응.
Q. 다들 서로 Q를 충전해놔야 되지.
하. 이거, 이거, 이거. 아유, 거의 뭐.
아, 뭐.
<laughs> 응. 한 명 못 맞춰도 한 명 남아있어. 됐다. 아이고. 아직 한 명 남았다.
오, 이걸로 피했네?
한, 한 발 남았다요.
<laughs> Q로 피했네. 장막은 배워놨죠?
예.
좋았어. 럭스가 스킬 날리면은 장막 펼쳐주세요.
내 할 일을 할 뿐이다.
아, 이거 안 막혀?
봇, 봇, 저 도와주죠. 저 도와주죠.
옷은 합류 싸움이야.
아, 먹혔네.
맞네.
장막운?
이런 거는 장막 안 써도 막는다.
아.
그가 아니었어요. 헉. 와도 한번 하고 와야지. 형. 조심 조심.
히히.
어? 혼자만까지. 오케이. 아이고, 요네 처음 나와가지고 스킬을 이해를 못하겠어.
이가 대충 이렇게 돌진하고 다시 쓰면은 시간 되거나 다시 쓰면은 돌아가요.
얘는 봤죠?
근데 왜, 왜 익숙하지 않은 것 뿐인가?
네. 원래 이렇게 이과 같은 애들은 막 무작정 달려간 다음에 해가지고선 죽는 경우가 다반사잖아요. 그래서 호응해주려고 가면
<laughs> 개소리, 씨발.
짜증나겠는. 그 착취 들면 개 짜증나겠는데요?
뭐 하면요?
착취, 착취.
아, 착취? 모르겠어요. 착취는 근데 보통 안 쓰지 않을까?
그 이? 아, 이거 탱야쏘 아세요?
<laughs> 백약수.
일단 기본적으로는 그 뇌절 방지해주는 거거든요.
저 십 초만 있다가 할게요. 저 단검 하나 사고.
네. 근데 거기서 탱을 안 가는 걸로 아는데.
잘 알고 있다.
아니다, 아니다. 야쏘 착취 든다, 그거. Q가 이거, 네, Q가 기본 공격 취급되니까 착취가 터지거든요.
야쏘는 되죠.
근데 뇌절 방지해주는 게 너무 좋아요.
응? 저기. 돼요? E? Q?
안다!
수없이 많은 가명이 주어진다면 뭘 하게 될까?
아, 이거 큰일 났다.
어이. 아, 왜 나, 나까지 맞고야. <laughs> 장막에 다 막힌 거. 개웃기네.
어?
아, 아파요! 어, 잠시만. 위험한데.
어, 뭐야. 저 점화 있긴 하거든요? 어, 대중 좋아요.
아, 더럽게 무섭네.
자신이
됐다, 육렙.
나 왜 유미가 되지?
상대는 뭐 언제 육렙 됐냐. 이거 럭스 궁 제 W에 막혀요?
아니요?
아, 어, 속박만 박아야, 속박만.
투사체 판정이 아니에요.
아자카나의 좋은 먹잇감이지.
E, W, Q 전부 다 투사체 판정이긴 한데, 궁만 투사체 판정이 아니에요.
응.
음.
딴 거 같네요.
빨리 흩어, 빨리 뜯어, 빨리 뜯어.
한 개 뜯고 또 갑시다.
북한까지 싹 뜯겠다. Q 한번 충전하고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갑시다. 뭐야.
사방이 아자카나로군.
이거에 체력물다.
음식이라.
그거요, 이요.
네.
이 딱 쓰고요. 만약 이 돌아가는 버튼 안, 안 눌러도 원래 자유 돌아와요?
네네. 당연한 거죠.
마음의 상처, 불안과 염려,
아깝네.
오 초가 최대요.
안 돼!
모든
아, 안 돼. 우리 대출했는데. 아직 야, 우리 대출값도 못 갚았다고.
아이고. 아.
아, W 씹혔다. 내 이큐에.
아시죠?
준비했어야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물론이지요. 아!
안 됐군.
아, 사일이 망쳤다.
너희는 아직 준비가 안 됐다. <laughs>
아직 준비 안 된 야스. 다이브는 좀 무리.
당연히 안 돼. 그건 좀 그렇고.
뭐야.
한 명 부시로 들어오면 바로 궁 쓸게요. 오케이?
그 와다 아니고. 아니면 여기 왔을 때 같이 깁?
고!
지금, 지금.
아, 잘못.
그냥 괜찮아요. 둘 다 점멸 뺐고, 힐도 뺐어.
아.
그, 한 명 안 맞춰도 한 명 남아있죠. 개깜놀 했을 듯. 걸린다. 쏘내게 또. 무섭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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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섭냐?
아, 나 하나 박을게.
뭐야?
왜요?
아, 아. 아, 지금 제 창에는요, 골수님 궁이 있다고 뜨거든요?
아, 없어요.
그래서, 아니, 있다고 그러고 궁, 쿨이 짧아. 가지마, 가지마.
나이스.
에헤, 에헤. 불만 있냐? 불만 있냐? 불만 있어?
저 장막 준비.
아, 맞죠.
이는 아니거든?
오, 나이스.
아, 와드네.
응.
저 궁 삼십 초?
달려가요. 삼십 초 전 있어요.
어? 있어? 벌써?
난당 F. 애초에 얘는 궁극 짧아. 팔십 초밖에 안 돼.
아, 거기 좀 오래 있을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십오 초면 돼.
아니, 에이씨케이야 뭐야. 바텀에서 킬이 안 나와. 해줘야지.
<laughs> 어?
나 안 막히네 계속.
그거는 각도가 잘못된 거. 막을 수 있는 거예요. <laughs>
으, 너무 무서워요.
제가 와드 박을게요.
여기 와봐요.
어, 잠깐.
용타, 용타. 응.
저 갑니다. 꺾고 갑니다.
궁 있어요?
으!
나이스. 멋있었다.
나이스.
어, 부셨다 이거. 오, 포탑 포 포탑 포 포탑 포. 이백 원 제게 이백 원. 이백 원. 이백 원, 이백 원. 맛있네, 이백 원. 아싸.
이 가면 뒤에 뭐가 있었는지 있겠는지.
휴.
재밌네. 아, 아, 참 놀랐어.
세계는 신비롭지. 내면의 거울이자 정반대인 세계랄까.
잡. 나이스. 모나미 볼펜 쓰자.
응.
운명도 없다.
올라가요, 올라가요, 쟤네.
오직
예.
대포는 드시고.
가는 내 건 없었고.
Good.
휴식도 사치.
멋있기라도 먹고 싶어서 점을 쓸까 말까 고민했다. 휴. 저 아시는 애들 오거든요. 거기 있어봐요.
명예가 가장 중요했었지.
이렇게 해볼게요. 아, 진짜. 예, 열로.
원딜.
아파요. 아, 진짜 저거. Nice.
어?
Nice.
아무도 안 봤어.
Nice, nice.
Good, good.
오늘 롤 할 맛이 나네.
근데 장막은 좀 맞춰요. <laughs> 맞고 맞았어. 맞고 맞아.
왜, 왜 판장이 이런 거야?
어, 미니언 없는데? 공 굴러가요.
릴리아? 공굴, 아버지, 공 굴러가요. 깽!
저, 저 바위게 좀 먹고 올게요.
내 할 일을 할 뿐이다.
아니, 아니다. 원딜 드세요, 원딜.
네? 아, 상관, 어차피 집 갈 거임. 아! 달려봐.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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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용서라.
아니? 미드 걱정돼서 와봤구만. 걱정할 필요가 없네.
전령 드시죠, 저희?
네.
이제 남은
어.
어.
야스오, blue, blue, blue.
어. 어디? 어. 이거, 이거, 이거. 궁극기 이슈? 나이스.
잠시
뭐야, 원래 딜 그렇게 센 거야?
몰라요. 전령 드시죠, 정글?
템도 별. 쌍검, 쌍검. 에헤. 찔러, 찔러. 찔러, 찔러.
집 한번 갔다 와요.
한 밀고 가자.
타?
검과 마법이 있기 전에는
그러면 요거 먹고 가야겠다.
구할 수 있어.
난 집 간다잉.
아, 그럴 바에 집, 아이, 밀고 가시.
어. 이번 라인.
어, 미니언 맛있게 먹고 가야죠.
알아서 해. 어, 죽지 말고. 어, 뭐야. 아! 공부 탔어. 짜증나.
어! 어!
또 하나의 하나를 봉인.
이 타고. 역시.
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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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. Dragon, dragon.
드래곤. 드래곤.
맛있겠다.
야스오도 저거 렌즈로 바꿔요. 티모가 있으니까. 그 와중에 바이 욕심내는 거 봐, 씨.
이지? 이지?
지지.
야요 좋아. 괜찮구만.
괜찮겠는데. 초반이 너무 불안, 불안정해.
그러니까 거의 말파, 말파야스라니까. 뭐야?
그 와중에.
사일러스. 우리는 다 만도 못 넘겼는데 혼자 이만 사천 넘고 있네.
사일러스가 고였구만. 아예 고생 많으셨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다음에 또 놀러와주세요. 야, 내가 상대, 상대 <laughs> 럭스보다 어시가 높다.
나이스.
아, 근데 놀랍다. 상대 지금 스코어 뭐예요?
응? 잠시만요. 정보, 대전 기록.
킬이 없어, 상대.
뭐야? <laughs> 영이 왜 세 개죠?
럭스 영 킬 영 어시. 릴리아 영 킬 영 어시.
뭐야?
케이틀린 영 킬 영 어시.
어시가 없네, 어시가 없어.
그니까 킬은 없다고 봐도 어시도 없는 건 좀 심하지 않나?
아, 많이 있는 거 하나 있네요.
구 데스.
가운데 거 있네, 가운데 거. 가운데 거 맞네. 우리보다 많네. 잘하네.
나 하나 좋은 일 데스 빼면. 야, 진짜 요네는 야스오랑 보, 바투가 <laughs> 만든 것 같아. 이게 뭐야? 몇 분의 게임이 끝난 거야? 십구 분. 와,
twitch, 누구지? 아.
심각하네. 아휴, 잠깐만 저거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네. 롤하, 일, 분, 인, 인, 나숑.
응? 응? 그게 뭐야?
네, 같이 롤 하실 분 있냐고
롤하실 분 있나
아,
물어보는 거예요.
쇼미응.
그러게 시청자 다섯 명이면 한 명쯤은 있어도 되는데. 일단.